물품대금 청구에서 계약 위반과 채무 불이행의 차이는? 계약 위반은 계약에서 약정한 의무를 전부 또는 일부 이행하지 않은 모든 행위를 포괄하는 개념으로 계약 조건, 기한, 품질 기준 등을 위반하는 경우가 포함됩니다. 반면 채무불이행은 민법 제390조에서 규정하는 바와 같이 계약상 또는 법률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불완전하게 이행하여 채권자에게 손해를 발생시킨 경우를 의미하며 주로 이행지체, 이행불능, 불완전 이행으로 구분됩니다. 물품대금 청구에서는 계약 위반이 곧 채무불이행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계약 위반이 항상 손해배상 책임으로 연결되는 것은 아니므로 손해 발생과 인과관계 입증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소송에서는 위반 행위의 구체적 내용, 발생 원인, 손해 규모를 명확히 하고 계약서, 거래명세서, 통신내역 등 증거를 체계적으로 제시해야 합니다. 이 차이를 명확히 구분하면 청구 취지와 법적 근거를 정확히 구성할 수 있어 승소 가능성이 높아집니다.